빚 갚고 좋은 집, 휴양지, 휴가, 뭐 값비싼 선물. 이게 이제 한 일주일 동안 이런 환상을 해요. 달콤한 환상이죠. 음, 전업주부 백모. 힘들 때면 한 번씩 사요. 어, 대출금, 학비를 지갑에다 위안이 돼요. 희망. 나도 될 수 있다. 아무튼 누군가 되니까 나라고 안 되느냐 이거죠. 자, 기대하는 마음으로 일주일 동안 <laughs> 이 꿈, 환상. 그래서 어, 일 인 일 회 구입을 십만 원, 지금 천 원이니까 이천 원이니까 안 사봐가지고 당첨금도 하향을 해서 음, 평균 매년 이조 원대 나와요. 음, 꼭 누군가 일 등이 되고, 어, 그게 된다. 이 구매자 칠십 원 월소득 삼백만 원 이상이요. 여기 보니까, 어, 오십 점 사 퍼센트인데 여기는 이제 칠십 퍼센트가 삼백만 원. 계속 많이 산 게 이백만 원 미만 구천 원. 아예 뭐 돈이 없어서 살 사람도 없고 복권이 있어서 좋다. 아, 인기가 있대잖아요. 복권이. 희망. 이게 저소득은 미국, 한국은 삼, 사십 대 직장인이 재미로 사고 또 나눔 행위로, 어, 내가 한번 얼마 오락문화다. 음, 도박이라고 생각한다. 주식이 더, 어, 사행성이 가다. 도박성이다. 천 원에서 아까 공공이라고 했죠. 일조 오천억을 썼는데, 에, 천 원으로 낮췄고 횟수를 이월 횟수를 이 회로 제한하고, 어, 구입한 데 심해. 이건 이제 너무 막 야단 법석이니까, 어, 행복한 꿈을 지낼 수 있다. 자, 어, 복권기금 일조 육천 원이군요. 거기에서 일조 저소득, 어, 아, 복권 기금이에요, 이건. 그러니까 연, 그저, 공공 사십 퍼센트에 해당한 겁니다. 음, 뭐, 이런 데 많이 쓴다. 여기에 이제 사행산업의 경마, 경륜, 뭐 이런 식이고요. 카지노, 연도별, 뭐, 오래된 자료입니다.
에, 그러니까 한 판매 수입이 요것은 이천구 년이니까 지금은 삼 조가 넘었을 거예요. 이런데 예, 공공자원을 쓰인다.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일부터 어, 최고 오천 원까지 온라인으로 어, 로또를 판매하는 거야. 가게에 안 가고 에, 신용카드 인터넷에서 살 수 있다. 음, 판매. 반대 의견도 있지만 뭐 그러니까 오천 원으로 한 거예요. 로또.